아유, 오래간만에 왔네. 오빠, 오늘 좀 늦게 왔더만. 요, 오빠야, 세팅 다 해놨네요. 세팅 다, 야, 고기 잘 굽고 있네요.
거기
저 봐라, 저, 잘 굽는다 하니까 불 내고 이란다. 저 봐라, 저 봐라, 저.
혼날까봐 미리 안 구우면.
집에 물 좀 마시고 왔디. 뭐, 그래, 배 그래 안 고프니다. 아, 하도 더워가, 뭐. 그 와글로. 몇 개는겨? 그, 재 떨어진대. 재 떨어진대. 이거 몇 개도 아니다. 뭐고, 그거. 누가 휴지를 놨노?
나
어? 의사가 환자 배 째고, 거저 안 빼낸 거 똑같다, 이가.
그래 옛날에 보니까 나 코수술하고 나니까 이틀 전에 3일 됐는데 거제 제거하는 거 나니까 웬일 바로 뭐가 코가 찢어가 보니까 거제 한 5m짜리
아, 에, 저 봐라. 저 오빠 오늘 와주를 실수하노, 자꾸.
한 5m짜리 나오더라.
어? 저, 마늘에다가 와 죽고 그러는겨. 뭐, 팔에 힘이 없는겨.
그래 힘없다.
뭐, 백신 주사 맞았는겨, 와글로.
힘없어 그거.
아이고, 옛날에 하루 침 맞으러 갔더만은, 아니, 침을 두 개나 뽑았는 거야. 옷을 입다 보니까 뭐, 설리는 거야.
그러니까 뭐 안 보인다.
아니, 하고 난 뒤에 다 쓰다듬는다, 이겨. 예. 쓰다듬는다니까. 근데, 그것도 씨발 종합병원, 한방병원 가고, 그지랄 하더라니까. 뭐라 카이도 뭐하고. 내가 착하니까 말 안 하지. 아, 참. 다른 사람 같으면 욕해버리다.
누가
나는 욕 안 하지. 사람이 그 참, 그 인격이 품위가 있어야 되지. 그 욕하면 되는겨. 아, 고깃집에 술 안 먹으려 그러니까 술 안 먹으면 매상이 안 올라가고 미안해갖고 술 한 잔 먹어줘야 돼. 금주하려고 했더니 안 되네. 매상 안 올려주면 싫어한다니까. 손님 많다. 손님 버글버글합니다. 예. 와, 뭐, 코로나고 나발이고 뭐.
아파트 갔나? 뭐 때문에 바라더니 보니까 뭐 경찰 오고 난리고
예? 경찰 와오노. 아, 경찰차 있던데요.
있더라. 그래서 앞에 있다
뭐, 행배불했나?
몰라. 사람 한 8명 모여갖고 경찰하고
회사 하던겨.
그 싸움이 아니고 뭐.
사람 구경 제일 재밌잖아. 아, 부질없다.
아, 나 상추 크네. 그 나이 먹고 그 사고 이런 것도 다 자기 아상을 못 버리고 안 걸린겨. 내가 낸데카는 그거 못 버리면 내 사회에.
봐라, 유튜브가 지하철에 담배 피우는 놈 봐라.
어디서 그거 돌아 그 바로 사형시켜보면 안 되는겨.
어?
청도가 그냥 사형시켜보면 안 되는겨.
벌금 뭐 10만 원,
벌금이 아니라 사형을 시켜봐야
벌금 10만 원밖에 안 되더라.
그건
그 사람 많은 사람들이 말려도 안 되고 담배 뺏으니까 있지. 또 담배 피는 거 또 물 부으니까 옆에 사람이 좀 젊은 사람이 안 되니까 끌고 내려왔는데도 나와가 엄마는 때려 베푸고 뭐.
뭐 술채가 그런 거 아닌가?
응?
술채가 맨정신에 안 가잖아.
맨정신,
맨정신은 또라이지 뭐.
맨정신, 맨정신. 그래 맨정신에 그러니까.
맨정신은 또라이다. 아이, 씨발.
아니 맨정신에 그짓 하는 게 뭐 애인하고 헤어졌다고 엄한 아가씨 뽑혀갖고
아, 그러니까 그것도 완전 미친놈 아닌겨?
미친놈이지 그뭐.
뭐 애인하고 헤어지면 딴 여자 만나면 되지. 와 그저라.
그러니까 또라이지.
<laughs> 헤어지면 좋다 해야지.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 놨는데. 내가 좀 좋다고 느끼면 버터마루에 올라가 춤추겠다.
애인하고 헤어졌으면 지가 잘못해서 헤어졌잖아. 그럼 지 성격이 잘못하면 바꿀 생각을 해야지.
음.